내년에 경제 침체, recession이 올 것인가 안 올 것인가 칠십 퍼센트가 무조건 온다. 중국이 지금 헝다 사태로 출발한 것들이 마무리가 안 됐거든요.
네.
아, 내년까지 무조건 그냥 가는구나, 침체가. 최소한 일 년 반에서 이 년을 보시는 게.
근데 저 주택 구입 부담 지수가 이백사긴 한데 최근에 약간 좀 뭐 급락한 그런 아파트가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방금 말씀하신 금리는 더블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안 떨어지겠네요, 저기.
네, 여기, 요, 그렇죠. 지금 원래 이게 수치가 정말 슬픈 얘기인데 수치가 이제 주택가격이 좀 내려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내려와 줘야 되는데 주택가격은 십 퍼센트를 내렸는데 금리는 두 배가 오르니 뭐 전체 원리금에서 원금 빼고 금리만 따져도 이 수치보다 높아가지고 실제로 수치가 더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주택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도.
어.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 그냥 금리가 없어도 꺾이는 판인데 시장이 금리까지 오르니 더 꺾이겠죠.
네네.
그래서 시장이 내년엔 저는 이제 뭐 올해 한 제가 이, 삼월부터 말씀드렸는데 내년에 본격적인 이제 여러분들이 이공삼공 세대분들이 겪는 처음 겪는 부동산 위기, 경제 위기를 한번 좀 접하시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그 위에 세대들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대비가 좀 돼 있어요.
네. 음.
다들. 그래서 이공삼공 분들이 좀 서로 전파해서 이 안 일어나면 천만다행이지만 일어난다고 가정했을 때 정말 대비 안 하시면 안 좋은 일도 벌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부도 너무 장밋빛만 자꾸 들어놓지 말고 조금 구체적이고 디테일한 계획, 그리고 피할 수 없는 것은 피할 수 없다고 빨리 해줘야지.
음.
이게 이 년, 삼 년 가면 어떻게 되겠어? 버티다가 이자만 더 내고 자빠지는 거 하고 지금 정리하고 이런 또 차이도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정부나 전문가 기득 또 기성세대들이 젊은이들의 어떤 자산을 뺏듯이 이런 시장을 만들지 말고 공유하면서 좀 서로 돕고 도울 건 돕고 이런 게 좀 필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봐요.
네네.
정부도 마찬가지고. 네.
부동산 시장에서 그렇게 돼버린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뭐 최근에 나오는 뭐 경제 전망 보면 내년 일 퍼센트 성장한다 뭐 그런 얘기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더 역성장할 수도 있겠네요.
네.
내년 같은 경우는.
아니, 경제 성장이 돼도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는데 일단 경제 성장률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전체 고용 인구가 지금 우리가 좀 줄고 있잖아요. 생산 가능 인구가 십오에서 육십사 세가 지금 드디어 좀 주는 분위기로 바-, 가고 있는데, 근데 이제 기존에 이제 좀 유망받던 사업들이 올해도 벌써 무역 적자가 지금 육, 칠 개월째인데 근데 우리는 수출 국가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사는 사람이 있어야 우리가 유지가 되잖아요. 사는 사람이 없으면 우리는 그대로 그냥 피해를 입는 거예요.
맞아요. 네.
내수시장이 약하기 때문에. 음. 근데 우리의 수출의 한 이십이 퍼센트가 미국이고 이십사 퍼센트인가가 중국이고 동남아가 한 이십오 퍼센트, 유럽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네. 네.
그 남아메리카 뭐 육, 칠 퍼센트 이런데 지금 미국도 침체를 지금 각오하고 가잖아요. 금리 인상을.
네.
그럼 내년에 소비는 당연히 줄겠죠.
음.
현재도 지금 환율 때문에 적자인데, 근데 중국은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중국은 버블이 터지더라도요.
맞아요. 네.
중국의 반도체하고 이차 전지 사업이 지금 강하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음.
이 부분이 지금 한국이 지금 약간 역전당하는 초입이에요. 제가 볼 때.
음.
그러니까 중국의 어마어마한 힘을 무시하면 안 되겠죠. 근데 거기서 만약에 또 역전당한다면은 대한민국은 이렇게 웃고 뭐 이렇게 뭐 기자회견하면서 웃는 정치인들 있잖아요.
네.
그럴 상황이 아니거든요, 지금.
음.
진짜 오천만 국민을 대표하는 정부에서 지금 미소 띄고 이럴 때가 아닙니다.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는 제가 지내본 바로는 삼십 년 동안 사회생활을 해봤지만 어, 이 경제 상황이 잘 넘어가면 최고인데 잘못 넘기면 진짜 젊은 세대들이 제일 많이 피해보잖아요.
그렇죠.
부동산 자산은 기성세대들이 많이 갖고 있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 너무 불평등한 거예요. 그래서 뭐 가끔 제가 기성세대들한테 저 각성합시다라고 혼자 얘기하고 그러는데 과실을 너무 기성세대가 독점하니까 이 부분이 위기로 갔을 때 음. 제가 걱정하는 건 그거죠. 차후에 젊은 세대들이 과연 성장 동력을 갖거나 성장에 대한 어떤 국가에 대한 믿음? 이런 것들이 많이 훼손되고 나면 국가의 성장 동력은 당연히 약해질 거 아니에요.
음.
저는 그게 걱정되더라고요.
아.
출산율부터 해서 정, 전체적으로 보면 젊은 세대들에 대한 배려가 배려하는 척만 하지 기성 정치인들이 정신 못 차리고 있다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러니까 금리 문제가 터질 때 과연 정부가 뭐 영끌하거나 투기하는 사람은 빼고요.
음.
그, 그분들은 구제할 가치가 없고 제가 볼 때는 뭐 자기들이 좋아서 한 거니까.
음.
그리고 자유, 우리 뭐 자유 자유 많이 얘기하잖아요. 자본주의 시장 경제니까 거기에 냉정하게 들어가야죠.
네. 음.
어, 그러나 이제 그 정상적인 실수요자들이 부득이하게 영끌을 해가지고 부득이하게 지금 이런 위험한 상황에 처하면 그분들은 투기의 개념이 아니니까 뭐 십오 년 옵션을 건든지 전매 제한 이래서 좀 유동성을 확보해주는 정책은 그나마 좀 도움이 되죠. 왜? 그 세대가 실제 우리 시장 참여자의 소비자가 되니까 생산자가 되고.
네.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정책을 지금 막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정부의 행태를 보면 그 김진태 사태 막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서민들을 돌아볼 여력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음.
그나마 그래도 그 안심전환 대출?
네.
그걸 좀 도입하면 그나마 좀 낫다고 봐요. 그래서 그 부분도 사실 국민 세금이잖아요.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총체적 위기인데 뭐 대한민국 국민이 워낙 뛰어나니까 잘 뭐 이 위기를 넘기면 또 제이의 기회인데 기득권들하고 정치인들이 문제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젊은 분들이 이제 한번 뭉치실 때가 됐어요.
아, 네.
뭉치셔서 소리를 낼 때가 됐다고 봐요. 제가 볼 때 기득권들은 예, 속칭 뭐 꼰대라는 표현 하잖아요.
음.
음. 진짜 주위를 많이 돌아보거나 저처럼 젊은 분들을 접하고 얘기 대화 나눠보지 않으면 그 습관을 잘 못 버리거든요.
아.
근데 그거를 깨기 위해서는 움직여야죠. 우는 아이 젖준다고.
음.
우리 젊은 청년 세대들이 제가 볼 땐 너무 너무 착해요. 자기 개인적으로 볼 때.
아.
공부도 많이 하셨고 우리 세대보다 공부도 더 많이 하셨고 능력도 더 많은데 기성세대들이 제대로 국가를 잘 리딩을 못했다고 저는 봐요. 부동산 문제도 그렇고 경제 일자리 문제도 그렇고 지금 대한민국 국민 젊은 분들은 밖에 나가면 다 회장감이에요.
네.
제가 볼 때 능력들을 보면 진짜로요.
어. 네.
뭐 그렇습니다. 뭐 편집 잘해주세요.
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좋으셔가지고 특별히 할 건 없는 것 같긴 한데, 어, 그리고, 네.
네. 네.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네. 아주 너무 자근자근 물어보셔가지고.
<laughs> 그리고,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우리나라도 사실 집값이 문제긴 한데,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집값이 본격적으로 하락하고 있잖아요. 최근에 제가 올리신 영상 살짝 봤는데, 미국 모기지 금리도 이제 칠 퍼센트 정도로 이제 올랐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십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로. 미, 네, 네.
네, 칠 퍼센트 넘었죠. 칠 점 일육 넘었죠. 네.
그럼 이제 미국이 이제 부동산 가격이 그렇게 이제 부담이 되다 보니까 하락을 하는데, 그렇다면은 이게 약간 좀 우리나라 뭐 부동산 시장이나 경제에도 미치는 영향이 있을까요?
네, 일단 미국 모기지는 지금 칠 퍼센트 넘었는데 대한민국 모기지는 지금 삼십 년 모기지가 사 점 삼오입니다.
네.
아직도 사, 오인가.
아, 그렇구나.
못 올리고 있는 거야, 모기지 금리를. 근데 거기에 따른 부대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운영관리 측면이나 이런 것도 은행을 통해 가지고 엠비에스 발행하는 이런 관계를 보면 사실 지금 오 퍼센트 넘어야 되거든요.
아, 음,
그러니까 이게 정부도 지금 많이 고민하고 있다는 흔적이 좀 보여요. 내년에 좀 올릴 것 같지만 금리 올리면서.
네.
근데 미국의 칠 점 일육인데 어, 어떻게 보면 좀 한계점이잖아요. 사실 정부에서 삼십 년짜리인데 그것도 뭐 오 년 빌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 이건 좀 가-, 부담 가능한 선을 좀 넘었죠. 그래서 미국도 지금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미국에 이제 부동산 전문 회사들이 많아요. 이렇게 넓, 넓고 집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그 회사들 주가들이 지금 한 다 삼십 퍼센트씩 다 빠졌고요.
네.
엊그제 제가 확인한 바로는. 그리고 이제 모기지 대출 그 숫자가 저번 달에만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냥 아예. 그 얘기는 역으로 말하면 신규 주택 짓, 짓던 것들은 계속 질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이제 반은 뻗어 있게 되겠죠. 그럼 그게 또 뭐 거기도 경매 제도가 있으니까 시장에.
음,
그래서 미국 전문가들은 뭐 우리가 이런 계산하잖아요. 그 나라의 부동산과 주식의 총량 두고, 그러니까 자본가치죠, 두고, 그리고 이제 일 년 동안 국민들과 가계기업, 정부가 버는 그 지디피를 계산해 보면 그 배율이 나와요.
네네.
당연히 나오겠죠, 그죠? 일 년이니까 이거는 그동안 재산이고.
음. 네네.
근데 그 배율을 계산한 어떤 데이터들을 보면은 제가 그거는 안 가져왔는데 지금 미국도 지금 삼십, 사십 퍼센트 얘기가 나옵니다. 돼야 정상적인 예전에 평균선에 단다, 다다른다라는 학자나 경제 전문가들의 주장이 많아요.
음.
근데 대한민국도 보시면 평균선을 보시면 이게 평균 잡으면 한 백이십 정도가 대충 맞거든요. 이 라인을 그어보면.
네네. 네.
그럼 백이십, 백이십이라는 거는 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자기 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 정도 뭐 세금이나 이런 거 하다 보면 딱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이거든요.
어.
근데 미국도 지금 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부담 지수 뭐 이런 걸 계산해 보니까 자본가치랑 비교하니까 이건 쫓아갈 수 없는 거죠.
음.
미국 전문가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또 여러분들이 아쉽게 파이낸셜 타임즈라고 미국에 있잖아요. 그 파이낸셜 타임즈가 시카고 대학 연구소하고 합작해가지고 한 이 주 된 것 같아요.
네.
그 미국의 경제학자 오십, 일 위부터 오십 인을 데려다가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음.
내년에 경제 침체, recession이 올 것인가 안 올 것인가, 안 올 가능성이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결론이 어떻게 났냐면 칠십 퍼센트가 무조건 온다.
네.
확실하게 무조건 온다고 십 퍼센트가 올 가능성이 많다.
어.
그 십 퍼센트는 무응답, 십 퍼센트는 안 올 수 있다.
음. 아.
그러면 흐름이 좀 정해졌잖아요.
음.
대비해야겠죠?
네네.
그럼 그 미국의 침체가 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한민국의 수출이 감소할 것이고, 여기에 만약에 다른 시나리오가 또 하나 있죠.
음.
중국이 지금 헝다 사태로 출발한 것들이 마무리가 안 됐거든요. 헝다 사태라는 게 우리나라 말하면 우리나라 일 위는 삼성인가요?
네네.
대우인가요? 엘지인가요? 잘 모르겠지만 그 일 위 업체예요, 사실.
음.
물론 구, 국영기업에서 투자한 거지만 일 위 업체가 지금 돈을 받았는데도 집을 못 짓는 상태로 문제가 생겼거든요.
네. 음.
근데 그걸 일단 정부가 막긴 막았지만 지방은 더 심합니다, 상태가. 진짜 지방이 우리나라 이번에 그 지방채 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사업하는 게 많거든요.
아.
거기들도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집이 안 팔리면 어떻게 돼요? 채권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아, 그렇죠.
그게 총체적인 게 만약에 터진다고 가정을 하면 중국도 소비가 줄겠죠.
네. 음.
그럼 우리는 이 양쪽에서 십 퍼센트 십 퍼센트면 수출이 이십 퍼센트 줄게 되고, 그러면 달러가 부족하게 되고 수입 물가는 만약에 오르는데 올리게 되면 달러 부족 현상이 또 exposure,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 지금 갖고 있는 뭐 외환이 많다고 하지만 그 중에 또 단기 외채가 또 많아요. 그래서 사실 불확실하거든요. 그것도 뭐 깊이 들어가면 또 뭐 안전하다고 하지만 지금 사천억 달러밖에 안 남았을 거예요. 불과 두 달 만에 육백억 빠져가지고 육백억 달러가.
어, 네네.
그러면서 좀 움직임이 심상치 않거든요. 그래서 음. 제가 볼 때는 미국의 금리인상, 미국 시장은 당연히 이미 시장에서 받아들이고 있어요. 이미 받아들여서 그 케이스 실러 지수라고 있거든요.
네.
그 지수도 이제 두 달째, 이제 세 달째 들어오죠.
네네.
음. 세 달째 이제 하락하기 시작했고, 음. 그래서 최대 사십 퍼센트 그쪽도 하락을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락한다는 얘기 뭐냐면 사람들이 집을 사서 벌고 차익이 생기면 그걸 돈을 쓰고 하는 소비가 느는데 반대 현상인 거죠. 소비가 줄게 되는 거죠.
음.
결론적으로. 집을 사면 우리가 안에 들어가면 뭘 해요? 냉장고도 하나 사야 되고 티비도 하나 사야 되고 뭐 가전제품 사야 되는 소비가 늘잖아요.
네. 네.
사면서. 근데 그게 줄잖아요.
음.
주는 데다가 기존에 있던 것도 경매가 되면 어떻게 돼요?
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연쇄적으로 이어지니까 수출 시장에는 도움이 안 됩니다. 대한민국에 도움이 안 되는 얘기는 수출이 줄면 뭐 반복된 얘기지만 외화벌이가 적으면 나갈 돈은 많으면 당연히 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겠죠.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미국의 주택시장 하락은 우리한테 무조건 악재다.
그렇죠. 음.
연결되잖아요.
네.
수출이 안 되니까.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참 쉽지 않은 그런 시장 환경인 것 같긴 합니다.
네.
근데 이제 뭐 약간 뭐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이 계속해서 금리를 올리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연준이 그냥 그 피씨이 물가지수가 내려오는 걸 보고 이제 뭐 중단을 한다든지 뭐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핵심적인 게 뭐냐면은 사실 거기에 이제 부동산 렌트비가 포함이 되는데, 이게 이제 제가 알기로는 약간 부동산 가격이 하락을 해도 상당 기간 하락을 안 하고 약간 lagging이 반영이 돼가지고 상당히 나중에 하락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들어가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문제가 뭐냐면은 사실 집값이 떨어지면은 나중에 후행적으로 렌트비가 떨어질 테니까 그걸 보고 사실 금리인상을 중단해도 될 것 같은데, 뭐 제 생각은.
네. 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게 <laughs> 아니라 실제로 이게 떨어지면은 그때 금리 인상을 중단한다든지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좀 정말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만 갖고 정책, 금융당국이 정책을 잡는 것이 아니고, 다른 이제 수출이나 수입 이런 경제 상황도 다 경제 주체들이 좀 여러 개 있잖아요.
네. 음. 네.
부동산 제가 알기로는 미국에서 물가 잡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도 포함되거든요.
네네.
뭐 임대료까지 다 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좀 덜한 상태인데, 그러니까 대한민국 그러면 엄밀히 말하면 물가지수가 상당히 올랐던 거죠. 역으로 말하면 그만큼 또 빠졌으니까.
음. 네.
근데 이제 미국의 그 부동산 지수가 이제 하락을 하게 되면 하락의 기간이 만약 일 년이라고 했을 때 그게 이제 삼십 퍼센트 포션이니까, 비중이니까 다른 것들이 같이 내려와줘야 물가가 지금 팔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내려오는데, 근데 목표는 또 이 퍼센트란 말입니다.
음. 네.
사 퍼센트도 사실 불안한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건, 아, 이게 미국 주택 가격이 삼, 사십 퍼센트 내려오는 시간이 중요하겠죠.
음.
시간이 그럼 미국의 금리를 한 번 더 올리면, 또 지금 우리가 초대 말씀 나눴던 것처럼 상단을 오 퍼센트까지 본다라면, 그러면 미국 주택 가격은 짧은 시간에 빨리 내려올 수도 있겠죠.
네. 음. 아.
근데 이제 미국에서 고민은 그거죠. 주택가격의 문제가 이 고용시장과 일반 소비시장의 문제가 어느 정도 전이될 거를 체크할 텐데, 제가 볼 때는 그건 두려워하지 않는 느낌이에요.
음.
지금 전체적으로 뭐 베이지북이라고 있잖아요.
네네.
거기서 보면 주택가격이 너무, 너무 올랐기 때문에 아, 이십, 삼십 퍼센트 내려도 주택시장에 문제가 없고, 그 말씀 주신 물가지수 하락에는 도움이 되잖아요.
아. 음. 네.
이십, 삼십 퍼센트 얘가 내려오는데 다른 것들도 같이 내려가 줬을 때 이게 균형이 맞는데, 백이라는 게 있는데 삼십 퍼센트에서 얘가 만약 빵점이 빠져 여기 칠십 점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음. 네.
이쪽이 더 중요하죠. 비중이 더 크니까.
음.
물론 말씀 주신 대로 주택가격 하락은 물가지수 하락에 분명히 영향을 미치지만 그 농도의 비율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근원적으로 뭐 에너지나 식품이 잡혀줘야 이 주택가격 하락까지 겹쳐지면 빨리 잡히겠죠.
음.
그래서 저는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모르겠어요.
네네.
이번 십일월 씨피아이하고 뭐 여러 가지 피피아이도 있잖아요. 생산자 물가지수.
맞아요. 네.
근데 생산자 물가지수가 또 안 나, 안 내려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생산자 물가지수가 안 내려가고 오르면 물가지수는 뒤에 또 오르잖아요.
음.
육 개월 텀을 두고.
네네. 아.
그러니까 이걸 생각해보니까 어, 앞으로 육 개월은 안 잡히겠다는 판단을 하고 있었는데 파월 장관 얘기를 들어봐도 아, 이게 당분간은 안 잡힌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음.
물가가. 그러면 내년 초까지는 갈 것 같아요. 뭐 베이비 스텝으로 가더라도.
네.
그럼 말씀 주신 상단에 갈 수도 있거든요. 사 점 오나 사 점 칠오까지.
네.
그럼 그거를 우리가 대비해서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사 점 칠오 가면 우리는 지정학적 갭 레이트를 따져도 우리 삼 점 칠오나 사는 따라가 줘야 되거든요.
아.
아까 말씀 올린 문제, 소비가, 미국이 당연히 소비가 줄면 수출이 주는데, 그럼 달러가 모자르게 되는데, 그 와중에 우리가 버텨요?
뭐, 네.
기축통화국도 못 버티잖아요. 빨리 따라가줘야 그나마 해외 자본이 안 빠지고 유지가 되고 서로 통용이 되는데, 지금 뭐 김진태 사태도 사고를 쳤고, 지금 뭐 흥국생명권도 또 있어요. 근데 그것도 사실 신뢰도를 좀 많이 잃은 거죠, 시장에서는.
음. 네.
이런 걸 종합해 보면은 지금 미국의 그 주택가격 하락 지수가 미국 물가 지수를 빨리 못 내린다라는 결론을 우리가 추측해서 볼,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시간적으로 어느 정도가 계산해 보면 저는 아, 내년 하반기 구월 되면은 물가가 삼, 사 퍼센트 갈 가능성이 있다, 좋게 볼 때 저는 봐요.
음.
그러면 그 삼, 사 퍼센트일 때 금리를 갖다 바닥을 바로 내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네네.
항상 그 파월이 폴 볼커의 어떤 애제자, 그러니까 폴 볼커는 파월을 제자로 생각 안 하는데 <laughs> 파월은 폴 볼커의 그 인플레이션 파이터 그 정책을 너무 존경하더라고요.
어.
워딩을 보면 너무 따라서 하고, 뭐 이번에 발표한 그 뭐야, 기자회견문에도 그게 나오더라고요.
네. 어. 음.
일단 그런 우를 범하지 않겠다. 어떤 우냐면 폴 볼커가 하기 전에 그 전에 물가가 잡히는 것 같아서 다시 금리를 좀 낮춰주니까 다시 폭발해요.
아.
rebounding 돼가지고 정신 못 차릴 때가 많거든요, 미국이.
맞아요. 네.
그러니까 폴 볼커는 그나마 성공을 했단 말이에요.
폴 볼커가 그렇게 공격적으로 그냥 쭉 밀어붙여서 피해는 있었지만 고용이 줄고 소비가 줄었지만 거품이 빠지고 나니까 경제 펀더멘탈이 일단 바닥까지 오면 어떻게 돼요?
음.
올라갈 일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 뒤로 이제 그 이천 년 그 아이티 버블 될 때까지 이십 년 동안 그냥 꽃을 핀 거잖아요, 미국이.
음. 어. 네네.
튼튼하니까 체력이, 그죠?
아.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 파월도 밀어붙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뭐 지역마다, 저 미국의 열두 개 연방은행이 지역마다 상황 다르겠지만 미국 경제 전체를 볼 때는 밀어붙일 것 같고, 그리고 금리인상, 물가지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내려갔다고 해서 바로 금리를 다우닝하거나 이렇게 조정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물론 이런 건 있겠죠.
음.
액션상 뭐 영 점 이오 베이비 스텝 밟아가지고 시장을 본다든지.
네.
근데 그 기간이 이제 파월이 워딩 중에 뭐가 있냐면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은 survey를 하겠다, 고찰하겠다.
음.
물가가 잡혔다 할지라도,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아, 내년까지 무조건 그냥 가는구나, 침체가. 그리고 후년이 됐을 때 물가가 제대로 잡히면 그때부터 우리가 좀 예측해 볼 수가 있겠죠.
아.
그런 것들이 너무 리스크들이 상존하니까 지금 섣불리 뭐 혹자들이 요즘 와가지고 내년 상반기 금리를 멈출 거야 이러는데 멈춘 거지 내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멈추고서 문제가 있으면 다시 올릴 수도 있고 유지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시장을 좀 같이 중장기적으로 대처하시는 게 낫지, 최소한 일 년 반에서 이 년을 보시는 게 저는 합리적이라고 봐요.
네.
일 년 보고서 자꾸 준비하고 이런 건 좀 너무 성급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 거의 한 이천이십사 년 최소한 그 정도는 돼야지 뭔가 약간 좀 그 방향이 좀 바뀔 수가 있다.
네, 확실하게 네, 시장이 좀 안정된 게 확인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안정이 아니라 완전하게 어떤 형, 형태들이 전 세계적으로 어떤 금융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일단 한번 거품 빠지고 정리된 상태.
네네.
이 때문에 갈 일밖에 없잖아요, 전 세계가.
음.
다 같이 다시 그 시기까지 보는 게 정상이지, 중간에 잠시 뭐가 잡혔다고 해서 만약에 그랬는데 다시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에서 핵을 쐈어요.
네네. 네. 음.
다시 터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다 봐야죠. 중국인 터졌어요. 같이 뭉그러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걸 같이 보셔야지, 단순하게 물가 잡히면 내릴 거야. 그러니까 그걸 일부 투자 클럽에서는 그러더라고요. 내릴 거니까 부동산 지금 살 준비에 이르더라고요. 너무 빨리.
아.
그래서 제가 볼 땐 제주에 부동산 몇십 년 하신 분들 공통점이 다 아마 이, 이, 삼 년은 이렇게 보는데 초보자분들이 자꾸 일 년을 얘기하더라고요.
어. 음.
좀 위험한 제가 판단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음. 알겠습니다. 뭐 이천이십사 년 정도가 돼야지 사실 그 상황에서 뭐 살아날지 아니 좀 더 갈지 판단이 가능하다.
근데 조정이 지금 별로 없잖아요.
네. 네네.
조정이 지금 된다 된다 말은 했지만 미국도 지금 몇 프로 안 내렸고 한국도 사실 국지적으로는 뭐 삼십 퍼센트 빠진 데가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그렇지 못하거든요.
네. 음. 음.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죠, 제가 볼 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돈 못 번 사람들은 정말 부끄러워요. 그건 아무나 돈 벌 때예요. 모든 사람이 돈 버는. 근데 그게 저는 또 이천삼십 년 전후로 온다고 봐요. 그럼 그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니 아니거든요. 그때 왔는데 여러분 준비를 안 하고 있으면 못 잡아요.
그럼 여러분, 기술의 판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또 새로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오십 년 주기가 시작되는 시점에 와 있다. 근데 여러분 운 좋게 지금 이 시장에 숨쉬는 사람들은 그 오십 년 기회가 한번 잡을 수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사람들이 어렵게 보거든요. 투자라고 하면은 전혀 아닙니다. 모를 때는 어려워요. 알면은 쉽거든요. 근데 이런 얘기를 누가 하-, 해주냐 안 해주냐에 따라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줄 거예요. 구십팔 년에 구글, 애플, 중국의 알리바바, 텐센트, 아마존 이런 기업들처럼 그 시, 시작점이다 지금. 그런 사람들이 이 점 오 퍼센트 안에 있는데 maybe 당신이 그 이 점 오 퍼센트 들 수가 있다. 그런 시야, 인사이트를 주는 시간이 되도록 제가 하려고 하는 겁니다.